안녕하세요. 주주 여러분들, 투자 레시피의 지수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어김없이 장 전에 라이브로 우리 주주분들과 실시간 소통을 진행을 하고 지금 우리의 이 삼성중공업 영상으로도 좀 담아보고 있는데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우리의 이 삼성중공업이 지금 대략 한 팔 퍼센트가량 급등이 나와줬어요. 그러면서 다시금 신고가 경신을 해주나라는 기대감이 좀 있으셨을 텐데, 자, 지금 현재 신고가는 경신을 못하고 주가가 조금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어? 이거 여기가 고점인 건가? 나 그러면 지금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야 되는 건가? 어? 이거 올라는 갈까? 라는 고민 그리고 궁금증 엄청나게 많으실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러한 고민들과 그리고 궁금증을 해소시켜 드리면서 지금 주가가 앞으로도 왜 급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앞으로 나올 이 변동성을 우리가 어떻게 이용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확실한 매매 전략까지도 제가 하나하나 공유 드려볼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우리 주주분들 매매 전략으로 활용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 오늘의 영상이 우리 주주분들 매매하심에 도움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그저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러한 내용이 좀 나왔어요. 자, 뭐예요? 자, 어제 나왔던 내용이었고, 남들 다 포기할 때 끝까지 버틴 삼성중공업 결국 팔 조 수주 잭팟 터졌다 라면서 기사가 나왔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자, 지금 남들이 다 포기했던 에프엘엔지 시장에서 팔조 원 수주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진짜 대단하다라고 제가 어제 오늘 라이브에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왜 대단한 건지 제가 간단하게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에프엘엔지, 지금 에프엘엔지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해서 지금 바다 위에서 천연가스를 바로 액화시켜서 운반하는 설비입니다. 근데 이거를 세계에서 제대로 할 수 있는 기업이 몇 기업이 없어요. 자, 근데 우리 이 삼성중공업은 세계 최초로 연안 에프엘엔지까지 개발하면서 정말 독보적인 기술력을 확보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자, 경쟁자들이 하나둘 포기를 하면서 결국에는 우리 이 삼성중공업이 팔조 원의 수주를 따내게 되었는데, 자, 팔조 원의 수주 여기서 끝이다라고 생각하신 주주분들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근데요, 절대적으로 끝이 아닙니다. 여기 뭐라고 되어 있어요? 자, 삼성중공업이 이조 원짜리 액화천연가스 생산, 저장, 하역 설비 사 기 수주를 눈앞에 뒀다. 자, 지금 일단은 추가적으로 이 기 수주도 논의 중에 있고 글로벌 에너지 기업들의 주문이 쏟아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재집권을 하면서 미국 엘엔지 산업까지도 폭발적으로 성장할 가능성 또한 엄청나게 커졌는데, 이 말인즉슨 뭐예요? 앞으로 이러한 내용들로 인해서 우리 삼성중공업의 에프엘엔지 사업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예요? 자, 이 정도면은 우리 삼성중공업 주가 얼마나 더 오를까? 그쵸? 이걸 우리가 지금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일단은 우리 삼성중공업의 시가총액을 한번 살펴본다라고 한다면요. 지금 십이조 칠천억 원, 거의 팔천억 원가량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를 보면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완전히 저평가된 상태다라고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지금 삼성중공업 이에 비해서 재료는 어때요? 너무나도 확실하다. 너무나도 튼튼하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팔조 원 수주 따냈고 추가 이 기 논의 중에 있어요. 그리고 지금 트럼프의 엘엔지 정책까지도 더해지면서 지금 이 시장은 삼성중공업이 독점적으로 성장할 거라는 걸 이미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가장 큰 함정이 뭔지 아시나요? 이러한 재료들이 결국에는 시장에 알려졌을 때 주가는 어떻다? 자, 단순히 수직으로 상승하지 않는다. 자, 지금부터라도 결국에는 이 기관과 외인들이 자, 변동성을 엄청나게 주면서 주가를 들어 올릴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기관과 외인이 어떻게 움직일지를 봐야 한다라는 건데, 자, 또 말씀드리지만 그들은 자, 한 번에 주가를 쏘아 올리지 않습니다. 반드시 개인을 털어내는 과정을 거친 후에 자, 이렇게 조정을 주면서 더 낮은 가격에서 매집을 할 거예요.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즉, 지금 당장 매수를 원하셨던 우리 주주분들도 지금 당장 매수하시면 될까요? 아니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달려들면 안 됩니다. 자, 지금의 이 타이밍에서 결국에는 이 개인 투자자들은 절대 잡을 수 없는 가격 조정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자, 이 기관과 외인들은요, 지속적으로 변동성을 활용을 해서 매집을 할 거고 추후에 수익 극대화를 하며 매도를 할 겁니다. 자, 주가를 일부러 흔들면서 고점에서 개인들을 유입시키고 저점에서 자신들은 물량을 점차 더 늘려갈 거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바로 그 변동성을 이용을 해야 된다. 자, 어디서 눌릴지 그리고 어디서 반등이 나올지 확실한 타점을 알고 대응하는 게 핵심인데요. 지금 당장 매수하시라는 말 아닙니다. 자, 급등할 때 따라가라 이런 말도 아니에요. 자, 확실한 조정 구간에서 외인 그리고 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미리 파악하고 정확한 타점에서 들어가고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럼 지금 중요한 건 뭐다? 주가가 얼마나 오를 것인가가 아니라 우리가 어디서 타점을 잡을 것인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사실 어, 팔조 원 수주에 대해서 따냈다라는 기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생각보다 상승이 안 나와줬다. 어, 이러면 더 올라가는 건 아닌가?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주주분들 정말 많이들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도 오늘 오전에 장 시작할 때까지도 제가 라이브를 진행을 했었는데 삼성중공업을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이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어, 어제 팔조 원 수주면은 나는 무조건 크게 갭상승 뛰면서 오늘 상한가 갈 줄 알았다. 근데 지금 주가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지지부진하다라는 댓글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그런 만큼 우리 주주분들도 지금 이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주주분들 정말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지금일수록 우리 주주분들, 자, 지금부터 정말 중요할 겁니다. 위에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공일공 구일구 팔칠공육 번으로 빠르게 자, 중공업 남겨주시면 제가 확실한 타점과 그에 따른 전략을 공유 드릴 거고요. 자, 저는 항상 어떻게 하냐면 어, 일단 일 차적으로 단기적으로 최대한 단기간 내로 매도를 원하시는 우리 주주분들께는 단기 매도 타점과 분할 매도 전략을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나는 중장기가 됐든 장기가 되었든 상관없다 하시는 우리 주주분들께는요, 최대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주가가 받쳐주면 어느 정도 차익 실현하시라고 그에 따른 전략을 공유드리고 있고, 추후에 눌림 구간이 생길 때는 재매수 전략으로서 물량을 더 담은 다음에 우리가 추후에 수익 극대화를 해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자, 그에 따른 전략을 또 공유드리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 또한 나는 단기적으로 빠르게 매도하고 싶다 하시는 주주분들도 계실 거고, 자, 중장기적으로 매도하고 싶다 또는 장기적으로 끌고 가도 된다 하시는 주주분들 정말 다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위에 연락처로 나는 단기간 내로 매도하고 싶다 하시는 주주분들께서는 자, 중공업 그리고 단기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단기간 내로 수익 극대화해서 매도할 수 있는 타점과 그에 따른 전략을 바로 문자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중장기가 됐든 장기가 됐든 상관없다. 앞으로 이 삼성중공업만의 성장 가능성만을 보고 나는 최대한 수익을 극대화해서 매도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지금 빠르게 중공업 세 글자 남겨주시면 그에 따른 타점과 전략을 문자로 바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자로 공유드리는 이유는 너무나도 단순해요. 뭐예요? 자, 본업 때문에 장중에 대응이 어려우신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빠르게 확인하시고 최대한 알맞은 대응으로 수익 극대화 후 매도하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문자로 좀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공유드리는 이 타점과 전략 그리고 라이브 링크, 자, 라이브 오늘 같은 경우도 밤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다 입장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중공업 남겨주시면 이 모든 거 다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자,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 안 드는 문자 주셔서 돈 되는 정보들로 우리 주주분들 삼성중공업으로 인한 성공 투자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무료로 공유드리는 만큼 저도 우리 주주분들께 부탁 하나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재료뿐만이 아니라 또 이 내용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여기 보면은 이 기사 내용 중에서 뭐라고 되어 있어요? 자, 유일한 경쟁사인 중국 위슨 조선소가 지난 일월 미국의 거래금지 기업 리스트에 올라서 삼성중공업은 글로벌 에너지 기업이 에프엘엔지를 발주하는 유일한 업체가 됐다라고 기사 내용에 있습니다. 즉 뭐예요? 자, 최근에 중국 조선소에 대한 거래금지 조치가 본격화가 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게 무슨 의미냐? 결국에는 이 에프엘엔지를 발주할 수 있는 기업이 우리 삼성중공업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지금의 이 시장은요, 삼성중공업으로 모든 물량이 쏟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다. 저는 이걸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자, 최소 이천삼십 년까지 지금 미국 엘엔지 운반에 필요한 엘엔지 운반선이 백팔십 척 이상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물량을 결국에는 자, 우리나라 국내 조선사들이 다 나눠 가져야 되는데 결국 우리 이 삼성중공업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즉 지금의 주가는 뭐다?
완전히 저평가된 상태다. 근데 문제는 주가가 단순하게 직선으로 올라가지 않을 거다. 결국에는 우리는 이 변동성을 활용해야 된다라는 건데, 자, 여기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무조건 기억하셔야 될 건 이거예요. 자, 주식은 단순히 오르니까 사는 게 아닙니다. 변동성을 이용을 해서 최적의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을 명확하게 잡으셔야 돼요. 삼성중공업 지금 당장 달려드려야 될까? 아니면 조정이 올 때까지 기회를 잡아야 될까? 자, 지금 우리 삼성중공업을, 나는 이 삼성중공업에 대한 호재들도 너무나도 많고 뭐 엘엔지 뭐 이런 내용들로 인해서 좋은 내용들만 좀 나오고 삼성중공업도 좀 내가 봤을 때는 안정적으로 오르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더 오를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나는 삼성중공업 신규 매수하고 싶어 하시는 주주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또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중장기 장기적으로 보고 가시는 우리 주주분들은 자, 추가 매수를 원하시는 주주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당장 매수하시는 거 아닙니다. 자, 지금 절대 매수하시면 안 돼요. 자, 위에 제 개인 연락처로요. 중공업 남겨주시고 옆에다가 매수라고 남겨주시면 확실한 매수 타점 바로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분할 매수 전략을 공유를 좀 드릴 거니까 이대로만, 이대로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추가 매수 원하시는 주주분들은 지금 현재 평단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그 평단가에 맞추어서 타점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타점이 필요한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어디서 사느냐가 가장 중요할 거예요. 매수를 원하시는 주주분들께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들어가면 안 됩니다. 왜? 예를 들어서 우리 주주분들 이런 질문들 머릿속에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매수해서 아니면은 뭐 매수 타점에 매수를 해서 고점에 물렸다가 조정오면 어떡하죠? 이 질문 백 퍼센트 우리 주주분들 머릿속에 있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확한 타점을 확실하게 잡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매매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받아가시면 되고, 자, 오늘의 내용 정리를 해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지금 팔조 원 수주 성공했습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이 기 계약까지도 논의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프엘엔지 시장은 독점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고, 그 이유는 뭐다? 경쟁자가 없다. 자, 중국 변수로 인해서 우리 삼성중공업이 전 세계 수주 물량을 쓸어 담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최소 이천삼십 년까지 뭐라 그랬어요? 그쵸? 엘엔지 운반선 백팔십 척가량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우리 삼성중공업의 실적 상승까지도 너무나도 확정적이다. 근데 이 실적까지도 뒷받쳐준다라고 한다면 결국 주가 자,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근데, 근데 주가는 수직으로 올라가지 않는다. 분명하게 변동성을 주면서 주가는 상승이 나와줄 거다라는 거 우리 주주분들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 제일 중요한 건 또 뭐예요? 자, 지금의, 지금의 시가총액 그리고 지금 현재 주가는 저평가 상태다. 그럼 이제 선택은 뭐예요? 우리 주주분들의 몫이 될 겁니다. 자, 무작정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따라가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지금부터라도 정확한 타점과 대응 전략을 가지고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래야지만 최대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이다라고 한다면요, 우리 주주분들만큼은 지금 당장 타점 확인하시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에 따른 도움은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식은 결국 뭐예요? 정보력 싸움입니다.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알고 가셔야 될 건 모두가 아는 뉴스 가지고는 절대 수익 못 냅니다. 자, 누구나 받을 수 없는 실제 수익으로 이어지는 정보, 타점, 전략 제가 싹 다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중공업 남겨주시면서 확인하셨으면 좋겠고, 자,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또 중요하게 드릴 공지가 하나 있는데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요, 지수의 육 개월 일억 만들기 레시피입니다. 지금 일 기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딱 천삼백오십 분으로 마감했고요. 지금 참여 문자가 너무 많이 와서 이 기 모집 중에 있습니다. 자, 물론 백 퍼센트 only free 무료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현재 모집 인원은 딱 육백 분만 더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잔여석은 육십이 석, 딱 육십이 분만 더 모시고 갈 거고, 주주분들이 꿈꿔오셨던 성공 투자가 무엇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큰 자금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소액으로 참여 가능하고요. 제가 이걸 기재해둔 이유는 뭐냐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면 혹시 제가 지금 자금이 넉넉치 못한데 혹시 자금을 만들어 와서 종목들을 매수하고 수익 봐야 될까요? 라고들 여쭤보시더라고요. 어, 근데 저는 항상 우리 주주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투자라는 거 돈을 만들어 와서 하는 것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자금에서 주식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백만 원이 있으면은 이 백만 원으로 종목 매수하셔서 수익 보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부담 가지지 마시고 우리 주주분들 종목에 진입하셨으면 좋겠고, 어, 지금 제가 이렇게 우리 주주분들께 지수의 투자 레시피 매매 내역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누적 수익률 천육백칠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어, 드리는 종목들이 모두 다 백 퍼센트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솔직히 거짓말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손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손실률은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커버될 정도로 제가 더 큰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참고해 주시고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자금 없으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오전에 이렇게 단타 종목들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분들께 매도 타점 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드리고 종목에 대한 브리핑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아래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 누르시면 이렇게 입장 요청 뜹니다. 저한테 문자로 승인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승인 받아드릴 거고, 어떤 이름으로 입장 요청해 주셨는지도 남겨주셔야지 제가 승인 받아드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참여 문자가 너무 많이 와서 제가 한 가지 준비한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자, 구독자 무료 혜택 설문조사 제가 한번 개설해 봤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보시면 제 소통방 텔레그램 링크가 있잖아요. 이 텔레그램 링크 위에 보시면 링크가 한 가지가 더 있는데 바로 이 설문조사 들어올 수 있는 링크고, 이 무료 혜택 받으실 수 있는 주주분들의 연락처 한번 남겨주신 다음에, 자, 원하시는 무료 혜택 여기 사연란에다가 한번 적어주시고, 그리고 주주분들의 닉네임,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 요청한 닉네임 남겨주시고, 가장 중요한 거, 뭐 문자로는 다 말하지 못했던 고민이나 라이브에서는 다 말하지 못했던 궁금증을 이 사연란에다가 작성까지 하셔서 제출 눌러주시면 참여 가능합니다. 자, 이 설문조사 일 분밖에 안 걸려요. 일 분에서 뭐 길면 이 분? 그러니까 이거 꼭 설문조사 하셔서 주주분들 최대한 참여하셨으면 좋겠고, 이 예순두 분 중에서 한 분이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주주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항상 모든 투자에 있어서 성공 투자 하셨으면 좋겠고요. 날씨가 많이 추우니 우리 주주분들 항상 옷 따뜻하게 챙겨 입으시고 항상 건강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